편안하게 앉아. 오케이. 자, 근데 여기에 힘 빼고, 자, 골반 위치 봐봐. 봐봐. 뼈지? 자, 여기야. 뼈 빡 잡아봐. 뼈 딱 지나자마자 여기. 자, 힘 빼고 몸 이렇게 덮어. 요거야. 이거야. 됐어? 잠깐만. 요 정도야. 여기서 하면은 빠져.
아.
그러니까 자, 위치 다시 잡아. 위치 잡고 몸이 와서 앉아. 됐어? 붙여. 됐지? 자, 하나 빼고, 자, 안고 빼고, 둘 빼고, 몸 덮으면서 그냥 쑥. 몸 다가왔지? 쑥. 몸 다가왔지? 쑥. 느낌?
피부가 너무 많이 아파요.
쑥. 자, 몸 다가오면서 이렇게. 자, 지금은 이렇게 가서 피, 피부가 아프다 했던 거야. 그러니까 와서 여기서 이렇게 앉으면 돼. 중심을 그대로 밑으로 앉아. 밑으로. 그렇지.
음, 괜찮아요.
응. 이렇게 밑으로. 그렇지. 여기서 밑으로. 그렇지. 이렇게 앉으면 되는데 이게 이렇게 가면 피부가 미는 거야. 오케이?
예.